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주는 이 세상에서 젤로 많이 아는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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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예요. 친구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또 어떤 재미있는 활동을 하게 될까요? 너무 궁금하죠? 저와 함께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자, 고고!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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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꼬닥아, 너는 아직 너무 어려서 할 수 없어. 음? 작고 귀여운 병아리 꼬닥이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에요. 흠, 나도 이제 다 컸다고. 내가 알을 품어서 깨어나게 할 거야. 그럼 아무도 나보고 어리다고 할 수 없겠지? 하지만 꼬닥이가 아무리 알을 품어도 알에서는 변화가 보이지 않아요. 오, 왜 깨어나지 않지? 음, 다른 방법이 필요한가? <laughs> 사이언 친구들, 우리 꼬닥이는 아직 어린 병아리예요. 음, 그런데 어떡하죠? 우리 꼬닥이는 자기가 어리다는 얘기가 너무 싫은가 봐요. 음, 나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은데. 꼬닥이는 그래서 자기가 직접 알을 이렇게 품어서 동생 병아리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고 싶은가 봐요. 사이언 친구들, 우리도 음, 우리 꼬닥이가 품은 알처럼 뭔가 알을 품어서 병아리가 뿅 하고 깨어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안 되겠다. 좋아요. 우리 사이언 친구들과 이 젤로 박사가 힘을 합쳐서 우리 병아리를 뿅 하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나와라. 젤로, 젤로, 젤로 사이언스. 음? 이거 뭐지? 친구들, 알이 뿅 하고 나왔어요. 오, 예쁜 주황색 알이네요. 오, 근데 알, 알 표면에 이렇게 막 금이 막 이렇게 가 있어요. 오, 벌써 설마 깨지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오, 투명한 물컵에 물이 이렇게 가득 담겨 있네요. 우와, 오늘의 실험 도구들은 굉장히 간단하네요. 음, 그럼 이 도구들을 가지고 어떻게 실험을 하면 좋을까요? 음, 그리고 사이언 친구들, 우리가 받은 이 알은 생각보다 힘이 약해서 잘 깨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달걀처럼 소중하게 조심히 다루어야 돼요. 음, 이번 실험은 아무래도 재료가 간단한 것처럼 실험 과정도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일단 우리의 이 알을 물속에 퐁당 하고 빠뜨려 볼까요? 자, 갑니다.
퐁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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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알이 점점 가라앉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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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이 물속으로 퐁당 들어가더니 봤어요? 거품이 뽕뽕뽕뽕뽕뽕 났는데 자세히 관찰해 보니까 이 알에 어, 동그란 공기 구멍이 있네요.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어, 그래요. 이 밑에도 두 개가 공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어? 과연 이 알에서 어떤 동물이 뿅 하고 나타날까요? 귀엽고 예쁜 동물이었으면 좋겠다. 자, 우리 관찰해 보도록 해요. 우와, 어, 놀래라. 어, 깜짝이야. 사연 친구들, 우리는 어, 우리 꼬닥이처럼 예쁘고 귀여운 병아리가 뿅 하고 태어날 줄 알았는데 우리가 만든 알에서는 어, 엄청나게 멋진 공룡이 태어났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저는. 우리 친구들 무섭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아주 씩씩하고 용감한 사이언 친구들이니까 절대 무섭지 않았죠? 하지만 이 젤로 박사는 사실 좀 무서웠어요. 와, 근데 우리가 이렇게 멋진 공룡을 만들어낸다니, 우와, 참 제가 생각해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어떻게 저 그 자그마한 알에서 저렇게 멋진 공룡이 태어났을까요? 오, 그 원리가 뭘까요? 음, 그건 바로 공룡이 아주 고분자 물질이라는 아주 신기한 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음, 고분자 물질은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아주 탁월해서 아주 작은 알갱이 하나도 많은 물을 흡수할 수 있는데 물을 흡수한 만큼 점점 커져요. 공룡이 든 알을 물에 넣으면 알 안으로 물이 들어가고 그 안에 공룡이 물을 흡수하면서 점점 커지다가 알을 빵 하고 깨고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물이 없는 곳에 공룡을 놓으면 물이 점점 슉슉슉슉슉 빠지면서 다시 작아져요. 젤로사인 친구들, 오늘은 아주 간단한 실험 도구를 이용해서 음, 알을 깨고 나오는 공룡으로 어, 고분자 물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고분자 물질, 음, 그냥 말만 들으면 조금 어려운 것 같기는 한데 그 원리를 설명 들으셨죠? 아주 간단해요. 작은 알갱이도 그 알갱이보다 엄청나게 큰 물의 양을 흡수하는 물질. 어, 우리 주변에서 뭐가 있을까요? 아, 그래요. 우리 아가들, 귀여운 병아리처럼 귀여운 아가들이 차는 기저귀. 그 기저귀에도 고분자 물질이 들어있답니다. 어때요? 이 과학의 원리를 알고 나니까 이 알에서 어떻게 큰 공룡이 생겼는지도 쉽게 설명이 됐고, 우리 친구들이 차고 있는 작은 기저귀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 양의 오줌을 쉽게 흡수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쉽게 알 수 있었죠? 와, 정말 신기하다. 좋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 훨씬 더 재밌는 실험과 과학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저는 저 공룡 친구하고 같이 놀러 갈 거예요. 공룡아, 같이 놀자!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쿡.